안녕하세요. 저희는 치과 디지털 시대를 주도하는 미래형 치과 위생사를 양성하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입니다. 저희 치위생학과는 전문 면허증 취득을 통해 구강보건교육, 예방 치과 처치, 치과 진료 협조 및 경영관리를 지원하여 국민의 구강건강 증진의 일익을 담당하는 치과위생사라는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는 매력적인 학과예요. 불안한 미래에 대해 확실하게 대비할 수 있고 다른 보건직종에 비해 직업 만족도가 높고 미래의 직업 전망이 좋은 매력적인 치과위생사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저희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가 바로 그 답입니다. 이제 많은 대학 중에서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를 선택해야 할 이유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차별화된 교육과정이에요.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는 미국, 캐나다 표준교육에 기반을 둔 교육과정을 통해 비외과적 치주처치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어요. 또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100세 시대 맞춤 교육인 예스 100 치과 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두 번째로는 4차 산업혁명 기반의 디지털 시스템을 활용 가능한 치과계 디지털 전문 인력의 양성이에요. 이를 위해 최신의 치과 디지털 실습실에서 임상치위생 실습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임상 현장에서도 치과 디지털 심화 교육을 진행함으로써 미래를 대비하고 현장에서 요구하는 교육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산업체 요구를 반영한 현장 실무형 인재 양성이에요. 이를 위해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는 최신의 고도화된 장비를 갖춘 교육 환경, 치과 임상의 환경과 유사한 최신의 임상 실습실 및 다양한 학생 복지시설들을 갖추고 있어요. 굉장하죠? 다음으로는 특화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한 창의적이고 융합적 능력을 갖춘 스마트한 인재 양성이에요. 미국, 캐나다 현직 치과 위생사들과 함께하는 국제 컨퍼런스에 참여, 지역사회 봉사활동, 치과계 관련 자격증 취득 과정, 학술대회 참석 등 매년 풍부하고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전공 실무 능력과 연구 역량을 강화하고 있고, 이를 통해 국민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일익을 담당하는 전문가들을 양성하고 있답니다. 다섯 번째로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과 해외 현장 임상 실습을 통한 미래의 국제구강 보건 전문가의 양성이에요. KOICA 한국국제협력단에서 주관하는 국제개발협력 이해 증진 사업에 5년 연속 선정되어 재학생들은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과 해외 임상 실습에 직접 참여하고 있어요.
베트남 의료봉사 및 캐나다 현장 임상실습, 호주 스터디 투어 및 일본과 중국의 치과 의료기관 탐방을 통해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의 학생들은 미래의 국제구강보건 전문가로 더욱 발전하고 있답니다. 이러한 영산대학교 치위생학의 차별화되고 선진적인 교육과 프로그램들은 많은 자랑스러운 성과들을 이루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전국 최대 규모의 장학금 수혜랍니다. 2016년부터 시작하여 2021년까지 많은 학생들은 중소기업 취업연계 장학금을 받았어요. 6년 동안의 누적 장학금은 약 28억이고 최근 3년 기준으로는 약 11억이에요. 그리고 21년 기준 4학년 재학생의 20명이 장학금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자랑스러운 성과 중 또 다른 하나는 우수한 취업률과 다양하면서도 우수한 취업지의 취업이에요. 최근 3년 기준 취업률은 89.2%이고 졸업생들은 부산대학교 치과대학병원, 인제대학교 부산백병원, 울산대학교 병원뿐만 아니라 육군훈련소, 오스템 임플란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에서 익히고 습득한 전문 지식들은 우수한 임상실습 협력기관에서의 현장 임상실습을 통해 더욱 발전되고 전문화되어 치과 의료 현장에서 인정받는 치위생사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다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멋진 치과위생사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